제가 솔루션을 좀 하나 드린 게 있었어요.
맞아요.
분리불안, 그러니까 혼자 있는 거를 못한다 라고 해서 57법칙이라고 하는 걸 좀 가르쳐 드렸는데, 이야기하다 보니까 훈련을 하나도 안 했다라고 하는 걸 보니까 <laughs> 어떻게 하고 계셨나요?
네. 네. <laughs> 아니, 많이는 못했어요. 그거를 초반에 이제 가르쳐 주신 다음에 이제 며칠 동안 계속 쭉 하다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바빠서 잘 못하긴 했는데, 근데 그 이후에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저희가 나가는 거, 적어도 집에 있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졌어요?
그 대신 나갔을 때 이렇게 자꾸 분리불안을 굉장히 많이 느끼더라고요.
밖에 나갔을 때.
예, 밖에 나갔을 때. 그러니까 이렇게 외부에서 낯선 공간에서 저한테 분리불안을 좀 느끼고, 그 외에 저랑 같이 있으면은 뭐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저나 아내. 네.
제가 오늘 한 번만 더 짚어드릴 게 어떤 거냐면, 우리가 어쨌거나 열심히 살고 일을 해야 되니까 외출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또 출근도 해야 되고.
네. 그렇죠.
저도 매일매일 하는 게 있어요.
아, 매일매일이요?
좀 매일매일요. 왜냐면은 분리불안이라는 건 그냥 갑자기 어느 날 잘못 운이 나빠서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감정 관리의 실패거든요.
네. 네. 아, 감정 관리.
우울한 마음하고 비슷해요. 감정 관리를 잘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네.
보호자하고 강아지하고 이제 우리가 살면서 이 방법이 아주 간단한 건데요.
네. 네.
제가 좀 일어서서 보여드릴게요.
네.
앉아 계셔도 괜찮아요?
네.
이게 이제 문이라고 하면 보통 이 현관이잖아요.
네. 네.
그럼 내가 옷도 입고 뭐 가방도 이렇게 좀 준비를 했을 거고, 그러면 개들이 알아요.
네.
왜냐면 우리 대도님도 아침에 일어나셔서 화장실 또는 물을 드시는 거 아마 정해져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아침에 거의 대부분 일어나는 일들은 내 행동이 패턴화되어 있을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우리는 무의식 중에 하는 아침의 일과를 반려견들은 아주 중요한 사명같이 계속 보호자를 바라보며 보호자의 행동을 쫓아다녀요.
네. 아. 네.
그렇게 하다 보면 그 결과가 뭐냐면 보호자가 끝에는 항상 깔끔하게 입고 현관에 가서 다녀올게 라고 하고 나가죠.
네. 아, 그래서 제가 옷을 갈아입잖아요.
네.
그럼 가만히 있다가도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가도 제가 바지를 입으면 그때 툭툭툭 와가지고 바지를 막 이렇게 이렇게 냄새를 맡거나 그래요.
이 친구는 아침부터 보호자가 깨어나기 전부터 출근을 하기까지 보호자님이 뭐 하지? 뭐 할까? 뭐 할까? 뭐 할까? 이렇게 따라다니다가 그 결과가 보호자하고 떨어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떤 마음 관리를, 감정 관리를 제대로 못한 반려견들은 이때 말하죠.
네.
가지마!
아.
두고 가지마! 이제 그거를 이제 우리가 분리불안이라고 하고 이제 짖는 행동, 뭐 안 좋은 행동, 문제 행동이라고 하지만 좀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짖는 것을 문제 행동이라고 하는 게 <laughs> 네, 문제 행동 이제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가지 마세요 막 이러는 건데. 네. <laughs> 네.
그런데 우리는 출근을 해야 되고 아침에 이제 바쁘니까 이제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만 해도 좋아요.
우리 대도님께서 다 준비했어요.
네.
이제 현관에 이제 나갈 준비가 끝난 거야. 그때 그냥 현관에 신발 신고 이 친구 앞에서 손만 슬쩍 내밀고
네. 네.
한숨도 쉬고, 한숨인 듯 하품인 듯 편안한 거 있잖아요.
한숨을. 네.
괜찮아. 이렇게 말해도 좋아요.
네.
뭐 단추야, 꼬맹아, 아빠 다녀올게.
네.
여기서 중요한 건 아빠 다녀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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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야, 나오지 마. 이게 아니라 <laughs> 다녀올게.
예, 예. 차분하게.
네, 맞아요.
다녀올게.
맞아요.
네.
너무 재밌게도 얘네들이 알아요. 분명 나갈 거라는 걸.
네.
그냥 나갈 건데 이 사람의 행동이 너무 급하지 않고 조급하지 않고 다급하지 않으면 반려견들이 이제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스스로 알게 돼요.
네.
오케이, 알겠어. 일 열심히 하고 밥 챙겨 먹고 다치지 말고 가끔 내 생각도 하고 다녀와.
네. 네. 네.
나 여기 있을게. 늦지는 마. 라고 체념인 듯 인정인 듯 기다릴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약간 감정을 추스릴 시간을 주는 거군요.
네, 정확해요.
아.
네, 시간이 필요해요. 걔들은 우리 사람처럼 나 8시에 나가는 거 알잖아.
네.
근데 왜 매일같이 왜 그래? 가 아니라 괜찮아.
네.
다녀올게. 이렇게 느낌 주고 나가면 실제로 바로 문 열고 나가서 문 닫고 짖었던 친구들도 이해하고 인정할 수 있어요.
네. 아.
출근하실 때 5분 정도만이라도 그냥 가만히 있다가 나가셔도 이 연습의 기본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지금도 너무 훌륭하지만 더 훨씬 아마 잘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지금 우리 즐거운 다이아TV.